바닷가 영구조망 토지와 건물, 농어촌 민박으로 활용할 수 있는 매력적인 금액의 건물 오늘 소개를 하나 해드릴까 합니다. 지금 해안도로에 잘 물려 있고요. 토지 면적은 423제곱미터 128평인데요. 지금 앞쪽에 국유지가 한 20평 이상 물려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면적은 150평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건물 연면적은 100평이 조금 넘어요. 이게 예전 조례에 의해서 지어진 건물이기 때문에 바닷가 앞이라도 3층까지 건물이 올려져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연면적이 100평이 넘게 지을 수 있었고요. 요즘 조례에 의하면 이렇게 지을 수가 없죠. 그 부분은 상당한 장점이라고 보여집니다. 바닷가 영구조망 해안도로에 잘 붙어 있는 농어촌 민박으로 활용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. 약간만 손을 대신다고 하면 정말 괜찮은 물건이 될 것 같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문의 주시고요. 오늘 매력적인 매매가 8억 6천만 원입니다.